안녕하세요. 뼈짱이의 뼈물리에
수짱입니다. 의사로운 슬기생활 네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슬기롭게 시청해주세요.
이렇게 시청해주세요.
맥주 같이 마시죠? 됐어. 가던 길이나 가. 알았어.
교수, 교수들이 없죠.
그 저희 때는 그런 거, 저희 때는 그런 거 없었어요.
왜냐면, 예, 대부분 결혼했으니까 <laughs> 교수들이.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결혼 연령이 좀 늦어져 가지고 이런 교수들 중에 혼자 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음, 뭐,
그래서 교수가 되려면 그래도 한 서른다섯은 돼야 되거든요.
음.
근데 저희 때만 해도 한 뭐 서른에서 서른둘이면 많이 거의 다 결혼 많이 했고요.
저 서른다섯까지는 대부분 많이 결혼했기 때문에, 예, 요새 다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아마도 저분들 외로워서 저렇게 같이 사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네요.
저, 저도.
<laughs> 옛날에는 다 슬리퍼를 신었죠.
네, 없, 없을 때는 그냥 완전 슬리퍼.
네. 재밌었던 거는 레지던트 때는 발가락이 나오는 이런 황토색 슬리퍼를 신었고요.
아.
교수님들은 이렇게 커버가 있는 슬리퍼를 신으셨었죠. 그때도. 음.
저희는 굉장히 오랜, 오랜 시간을 이제 그 수술방이라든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발이 편해야 돼요. 그러니까 발이 편하다 보니까 이런 슬리퍼나 아주 편한 신발이 필요한 거고요. 이 피 같은 게 묻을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쉽게 잘 닦이고요. 그 신발 소독기 있거든요. 이제 그런 데다가 넣어도, 넣었을 때 좀 편하게 잘 소독도 되고요.
가-, 술장 간호사 선생님들이 생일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네, 잘 신고 있죠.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데다가 뭐 이렇게 예쁜 거 이렇게 받기도 하고 그래요.
음, 음, 음.
네.
네, 붙-, 여러 개 붙였는데 다 떨어지고 <laughs> 이제.
네. 네. 저는 붙인 거는 이제 너무 더러워가지고 버리고 좀 새 거. 네.
음.
뇌부종을 일으키는 meningioma volume threshold가 십사 씨씨였잖아. 그러니까 discussion에서는 meningioma가 커짐에 따라 뇌부종이 일어나는 메커니즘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한 그럴듯한 메커니즘이 있어서 그거 정리해봤는데 일단 네가 먼저 써서 나한테 보내주면 내가 쓴 거 너한테 메일로 보내줄 테니까 그거 참고해봐.
네, 알겠습니다.
어, 그, 어, 그럼요.
어, 뭐, 많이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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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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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학문적인 분야에 있어서는 역시 교수님들은 공부하는 것도 좋아했던 분들이고 또 논문 쓰는 것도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논문의 아이디어라든지 논문의 진행 방향을 교수님들이 일일이 다 본인이 하진 않지만 해온 자료를 가지고 강의에 첨삭해 주시죠.
음.
네.
대학 교수님들은 아무래도 논문에 대한 경험도 많고 또 공부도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 교수님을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제자들이, 레지던트들이 잘 모르잖아요. 네, 초짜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논문을 저-, 방향을 좀 정해서 해봐라. 뭐 이런 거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들 꽤 많으셨습니다.
음.
물-, 물론 안 그러신 교수님도 있습니다. 네.
이래서 내가 여길 못 벗어나지. 아우, 야, 내려놔. 무슨 성화봉송하냐.
<laughs>
어, 이거 모형 아니야?
모형이 아니야. <laughs> 교수님, 저희가 한 번 더 먹어도 되죠? 그래, 더 먹어. 너라도 많이 먹어.
기억나요?
쌌죠.
<laughs> 맛으로 먹었던 그런 식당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음, 음.
어, 진짜 살기 위해서 <laughs> 먹었던 식당이었던 것 같아요.
서울대학병원 예를 들면은 어, 학생 식당이 있고 교직원이 이용한 식당이 있고 그다음에 교수 식당이 있어요. 교수 식당은 괜찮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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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기억나요? 저희가 돈을 아끼려면 <laughs> 학생 식당에서만 밥을 먹어요.
천 원 근처였겠지.
천 원은 안 됐던 것 같아요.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오 분 전에도 보셨잖아요.
오 분이나 지났어요? 원진환 씨? 환자분! 선생님, 원진환 환자 오른쪽 pupil 영 점 육으로 더 열렸고 mental stupor 그리고 왼쪽 모터가 더 떨어졌습니다. 교수님 호출하겠습니다.
야, 있어봐. 내가 지금 갈게.
아, 시간 없다고요. 환자 잘못되면 선생님이 책임지실 거예요? 책임지실 거냐고요? 원진환 환자 지금 바로 씨티 찍고 교수님 호출하겠습니다. 빨리 여기 intubation 할 거 가져다 주세요. 네.
이 주치의가 교수님이시면은 본인이 의사결정 할 수는 없어요.
교수님한테 보고를 하고 교수님이 최종 결정을 하는 거고 책임도 그분이 지시는 건데, 이제 문제는 대학 교육, 대학의, 대학 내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일부는 또 레지던트도 같이 책임을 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음,
저는 만약에 이 상황이라면은 그 환자를 직접 본 의사의 의-, 그 의견을 존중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보고를 받는 거잖아요. 어, 근데 그 너는 어떻게 판단해? 전 물어볼 것 같아요. 어, 지금 상황이 어떤데? 어, 그랬을 때 만약에 그, 그 친구가 정말 중하다고 생각하게 얘기를 했다면 그거를 무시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음,
뼈짱이.
나중에 만약에 환자가 잘못해서 소송에 가면 다 책임지는 거예요.
음, 음.
세 명 다. 네.